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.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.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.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. 놀러오세요.
오늘은 알배추로 제가 물김치를 담을 거예요. 요새 이제 삼삼하게 담아놓으면 참 맛있더라고요. 맛있게 담아보겠습니다. 사온 알배추를 껍질을 제거해갖고 일단 밑부분을 잘라주세요. 큰 거는 칼로 한번 딱 이렇게. 속은 작은 거는 그냥 두셔도 되고요. 이렇게 다 손질했어요. 이거를 한번 씻어 오겠습니다. 흐르는 물에 두 번 정도 씻었어요. 그럼 물기를 좀 빼주세요. 그럼 소금에 절여 보겠습니다. 이렇게 소금을 뿌려서 한 사십 분 정도 절일 거예요. 근데 중간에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기다려 보겠습니다. 밀가루를 생수에 넣고 풀어주세요. 멍울이 없어질 때까지요. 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거는 밀가루를 하셔도 되고요. 찹쌀가루를 하셔도 되고 뭐 보리가루도 해도 되고 다 돼요. 집에 있는 걸로 하면 돼요. 만약에 밀가루가 없으시면 밥을 확 갈아서 해도 돼요. 우리 식은 밥 있죠? 그걸 갈아서 해도 돼요. 풀이 바글바글 끓죠? 꺼주겠습니다. 물김치를 담을 국물을 만드는 거예요. 이렇게 풀 쓴 거를 다 붓고 생수를 희석할 겁니다. 김치에 들어갈 고추를 어슷썰기로 썰을 거예요. 파도 이렇게 어슷썰기로 썰어주세요. 집에 있는 파 쓰시면 돼요. 없으신 분은 안 넣으셔도 돼요. 소금하고 그 배추하고 간만 잘 맞아도 백김치는 맛있어요. 생강청. 생강청이 없으시는 분들은 생강을 조금 넣으시면 돼요. 마늘, 다진 마늘, 소금 그래갖고 잘 저어주세요. 어, 국물을 꼭 맛을 확인하셔야 돼요. 그냥 하지 마시고 아, 이 간이 맞는지 안 맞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만약에 여기서 좀 더 단맛을 원하시는 분은 뭐 매실청이나 설탕을 좀 더 추가하셔도 돼요. 저는 생강청이 좀 달잖아요. 그래서 설탕을 안 넣어요. 사십 분 절인 배추를 물로 두 번 헹궜어요. 그리고 물기를 쭉 빼주세요. 딱 담아도 돼요. 이게 지금 이래도 물을 부으면 쭉 들어가요. 간이 다 배서. 알배기 배추 물김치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, 음, 물을 부은 다음에 바깥에 실온에서 한 여섯 시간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에서 천천히 익혀서 잡수세요. 바깥에 두면 너무 갑자기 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맛이, 신선한 맛이 없어지거든요. 냉장고에 보관해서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